네, 여보세요? 네. 아, 네, 오늘 괜찮아요. 네. 아, 그러면 몇 시로 예약 도와드릴까요? 아, 네네. 아, 그러면 이따가 세 시에 뵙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세 시에 예약하신 분 맞으시죠? 네. 아, 그 원래 예정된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오셨네요. 음, 오늘, 어, 제가 진행해드릴 프로그램은, 어, 몸속에 이제 그 구석구석 쌓여있는 피로랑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 오래 앉아 계시다 보면은 근육이 많이 뭉치잖아요. 그래서 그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드리기 위해, 어, 오늘 반신욕 그리고 족욕, 어, 그리고 이제 롤러 마사지로 뭉친 근육들을 이렇게 좀 풀어주는 그런, 어, 마사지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음, 제가 그 지금 준비하는 동안, 어, 따뜻하게 차 한 잔 드시면서, 어, 그 잡지 보고 계세요. 잠시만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이제 따뜻하게 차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 따뜻한 차를 먼저 드시면 혈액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차 한 잔 드시면서, 어, 기다리시는 동안, 어, 잡지도 같이 네, 보고 계시면 제가 금방 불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스파실로 자리를 옮기셨는데요. 어, 받으시기 전에 오늘 사용될 입욕제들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족욕에 사용될 입욕제인데요. 레몬솔트 입욕제라고 하는 거고 호주에서 이제 수입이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레몬 향이 굉장히 어, 상큼하게 나고, 그리고 이 소금의 입자가 굵어서 어, 물에 바로 이제 풀어지지 않고 이제 서서히 녹여지면서 어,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적정량을 따로 유리컵에다가 담아보겠습니다. 어, 레몬 향이 진짜 좋아요. 그쵸? 이 제품으로 이제 족욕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는 입욕제고요. 어, 이 가루로 된 입욕제는 좀 더 거품이 풍부하고 그리고 물에 더 잘 녹아서 어, 향을 더 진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다음에 어, 고체 타입의 입욕제인데요. 얘는 이제 어, 아까 그 입욕제만큼 어, 정말 풍부한, 엄청나게 풍부한 거품은 아니더라도 또 이제 은은한 향이랑 그 다음에 어, 이거를 풀었을 때 색깔이 진짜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가루 타입하고 이 고체형 타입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세요. 어떤 거를 그러면 선택하시겠어요? 아, 네. 가루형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먼저 족욕부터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캔들을 예쁘게 이제 켜놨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반신욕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가루 타입의 반신욕 제품을 사용하신다고 해서요. 이제 물을 어느 정도 틀어서 거품을 더 풍성하게 내볼게요.
네, 반신욕은 어떠셨어요? 아, 네. 아, 그러면 이제 어, 팔꿈치에 있는 각질을 제거해 드릴게요.
네, 이제 각질 제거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국내산 쌀로 만든 보습팩 해드릴게요. 이 팩은, 어, 미백이랑 그 다음에, 어, 촉촉하게 보습을, 어, 주는 그런 팩인데요. 겨울철에 하면은 특히 좋아요. 네, 이제, 이제 팩을 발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사지 롤러를 이용해서, 어, 팔하고 종아리 부분 그리고 허벅지에 마사지 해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는 이 마사지 롤러를 이용해서 팔과 다리에 뭉친 근육을 풀어드릴게요. 별로 안 아프시죠? 자, 그 다음에 이쪽 팔. 이제 다리 해드릴게요.
네, 이제, 네, 이제 마사지 끝났고요. 어, 아까 그 처음에 만났었던 카운터로 어, 다시 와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프로그램은 여기까지고요. 어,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보습 토너 충분히 발라드릴게요. 네, 그러면 어, 이제 시원한 자몽 주스 드릴게요. 이 주스 마시면서 어, 다음 언제 또 방문하실지 예약 날짜 천천히 확인하시고 말씀해주세요. 네. 네, 다음번에도 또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